어? 아. 할로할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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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여긴 어디냐? 신사동 가로수길에 위치한 에이치앤엠 매장입니다. 오늘은 에이치앤엠 신상으로 이렇게 착을 위아래로 셋업을 해봤는데 원단 부들부들하고 좋아요. 그리고 핏도 좋고, 이따가 내가 요것도 한번 영재 피디 입혀볼게요. 사이즈, 라지 사이즈 입었을 때 어떤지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바지는 편하게 라지를 입어도 되고 엑스라지를 입어도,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라운드를 한번 돌아볼까요? 일단은 뭐 여기 여름 옷들 셔츠들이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이런 걸로 위주로만 조금 말씀드릴게요. 긴팔 위주 뭐 이런 거 컬러 괜찮죠? 이런 거는 그냥 하나 갖고 계시면 청바지나 뭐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이고 캐주얼하게 한번 입어볼까요? 그럼 충분히 맞을 것 같습니다. 예, 보세요. 느낌만. 그러니까 지금 이 룩에도 이런 블레이저는 뭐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 합리적인 가격. 아, 딱 좋네. 제 등치에 오사 사이즈가 딱 좋습니다. 이 티셔츠가 조금 커요. 그래서 이런 블레이저 입을 때는 이렇게 오버사이즈보다는 약간 좀 맞게 엑스라지나 라지 정도로 입어서 좀 이쁘게 입으면 될 것 같고,
그건 얼마예요?
오만 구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어, 오만 구천구백 원. 아, 코튼 블레이저가 오만 구천구백 원이라는 거는 진짜 정말 진짜 합리적인 거거든요. 좀 전에 제가 오프닝 할 때 입었던 요 청자켓보다는 핏이 훨씬 더 좀 정fit이라는 거, 요게 약간 오버핏으로 나왔다면 니트 종류도 있고요. 요런 디자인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네. 약간 브이넥, 라운드. 원단도 좀 다른 것 같고, 요게 만 원 정도 비쌉니다. 어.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요걸 추천. 아니면 지금 베스트를 한번 여기다 입어볼게. 스타일링을 해서 입어도 되고, 요거보다 조금 연한 청바지 입어도 되고, 뭐 블랙으로 가도 되고, 그 다음에 뭐 슈에 팬츠 같은 거 입어도 되고. 어, 여기는 또 코듀로이가, 아, 또 오공입니다. 오공. 오공 사이즈 조금. 어.
오이 정도 입으면 딱 맞.
오이 입으면은 요게 딱 이쁘게 잠기는데, 지금 핏감은 내가 봤을 때는 오공이 더 이쁠 수도 있을 것 같아. 여기에 이제 셔츠 입고 이렇게 라, 라운드 요거 하고 이렇게 딱 입은 다음에 바지 같은 거 하나 뭐 사이즈가 맞는다면 이렇게 셋업으로 딱 입어주면, 근데 이런 거는 <laughs> 셋업으로 사, 구매하시는 걸 전 추천. 따로 입어도 되고 같이 입었을 때 더 이쁘고, 컬러가 너무 잘 나왔어요. 어, 이너로 이런, 이런 거 안에다가 뭐, 아, 이 색깔 미쳤다. 이거 미쳤네. 이런 거에 여기 이렇게 딱 걸쳐 입으면 너무 이쁘지. 이 컬러는, 이 스트라이프 그린 컬러는 진짜 이쁩니다. 요거는 명품들한테 맞는 사이즈가 있다면 하나씩 쟁여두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사이, 이런 스트라이프 요 컬러는 잘 안 나와요. 다 거의 블루 계열이나 그레이 계열이에요. 이쪽 보면은 이제 아, 코듀로이 제품들부터 셔츠, 아, 이런 제일 큰 사이즈. 근데 레귤러 핏이기는 한데 약간 세미.
제가 좋아하는 핏. 그리고 기장이 이렇게 많이, 허리 사이즈에 비해 기장이 굉장히 길지는 않습니다. 예뻐요. 색깔 너무 예쁘고, 이런 코듀로이는 최대한 조금 오버핏해서 허벅지 좀 널, 널찍하게 해가지고 좀 떨어지게 이쁘게 떨어질 것 같은 핏. 일 업도 괜찮고 이 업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정말 우리에겐 벨트가 있잖아요. 와, 이거 진짜, 이게 진짜 좋은, 좋은 건데. 일단 라지만 보여드리면 요거, 자, 이것도 레귤러 핏이었는데 턱이 안 잡혔죠? 근데 밴딩이죠? 쭉 허벅지부터 약간 이렇게 좀 떨어지는 핏인데 요 정도는 저한테 맞을 것 같아요. 이런 셔츠가 원래는 그냥 입으면 좀 칙칙해 보일 수도 있고, 이렇게 같이 매칭하면 굉장히 세련된 컬러가 됩니다. 너무 이쁜 컬러가 돼요. 어, 좋은데? 네, 셋업입니다. 이렇게 셋업. 근데 되게 좋아요. 구만 구천 원이고 바지가 사만 구천구백 원이니까 그래도 다 거의 한 십만 원, 십오만 원 사이면은 셋업 한 벌 완성됩니다. 완전히 겨울 원단은 아닌데 그렇다고 얇지는 않아서 어, 가을에 딱 입기 좋은 거. 제가 아까 입고 싶었던 셋업을 한번 입어봤고, 셔츠는 요 브라운 컬러에 조금 어울릴 만한 옐로우라고 해야 되나? 약간 상아색 비슷한 컬러의 셔츠를 입어봤는데 오이 사이즈고 오이 사이즈입니다. 바지도. 기장은 길어요. 요 정도로 그냥 신발 살랑살랑 걸릴 듯 말 듯? 요 뒤도 약간 뒤꿈치 살랑살랑 걸릴 듯 말 듯하게 수선을 해서 입으시면 예쁘게 잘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착장을 위해서 한번 돌아보실까요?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정면에는 셋업, 정장, 뭐 체크도 있고요. 셔츠부터 이런 그레이, 네이비까지 셋업이 준비가 돼 있고요. 헤비의 원단의 후드티들, 음. 매 시즌 컬러가 바뀌어서 나온다고 하니까 요거 진짜 괜찮거든요. 저희 와이프한테도 제가 선물했었는데 와이프도 굉장히 잘 입, 한철 잘 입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웨이 컬러가 이렇게 다양하죠. 이건 조금, 조금 얇은 거, 이건 조금 두꺼운 거, 솜 패딩류가 나왔어요. 근데 이런 것도 진짜 무난하잖아. 이게 라이트 그레이라고 해야 되나? 요 컬러랑 블랙 이 지퍼 컬러가 너무 잘 어울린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습니다. 예일대학교의 그 야구잠바 같은 느낌. 뭐야 이거? 아, 원단 자체를 이걸 오십오 퍼센트 이 원단을 쓰고 육십삼 퍼센트 이 원단을 썼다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아까 내가 그 청 셋업 입었잖아. 그 안에 이런 거 그냥 입으면 포인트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칙칙하지 않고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소개해드리면 이 위에 있는 티셔츠는 엑스라지고요. 밑에 바지는 라지입니다. 근데 라지가 이 핏이 너무 좋습니다. 라지 사이즈가 딱 기장도 그렇고. 그리고 요걸 한번 이제 이 베스트를 여기다 입어보면 좀 화려하고 귀여워지겠죠? 음. 무조건 이쁠 거란 생각이 저는 드는데, 어. 이렇게 그냥 아, 너무 귀여운 거야 이게 컬러가 너무. 여기 이제 여기에 아까 제가 이쁘다고 했던 이런 거 그냥 라지 사이즈예요. 근데 이런 거는 너무 크게 입는 것보다는 좀 곱게 입는 거를 저는 좋아합니다. 근데 엑스라지가 없기도 했고 오히려 라지 사이즈가 좀 잘 맞네요. 더 좋아요. 안 입던 거 여러분들 이렇게 입어도 된다라고 좀 보여주려고 시도해 본 건데 저 자체가 좀 너무 잘 어울려서 놀랐네. 뭐 이런 나일론 바지 같은 거는 되게 잘 나와요. 가격이 삼구구. 너무 이뻐요. 레귤러 핏. 이 바지도 색깔이 너무 이쁘네. 회색을 잘 빼네. 회색을 잘 빼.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와, 발수 코팅. 이거 진짜 가리고 시작하고 싶다. 이렇게. 얼마게? 삼만 구천구백 원. <laughs> 얘기하고 아, 팔이 아파가지고. 자, 말이 되냐? 삼만 구천구백 원인 게 발수가 털어내면은 계속 비가 안 새는 거. 발수. 방수는 이제 물이 안 들어오게 이렇게 막아주는, 방어를 하는 게 방수고. 그래서 이게 물이 막 샌다고 해가지고 어? 불량 아니에요? 이게 아닙니다.
또 하나 사이즈 싹 걸쳐보면.
이거 되게 세련되게 잘 어울리는 컬러입니다. 그리고 뭐 군더더기 없이 다른 뭐 거 없이 그냥 과감하게 다 뺐고요. 그래서 이런 가격대가 합리적인 가격대가 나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뭐 약간 다크한 그린도 있고, 요 두 개가 삼만 구천구백 원이라는 거. 어, 다른 옷이 다른 옷. 그러네. 디자인이 달라. 와, 이, 이거는 또 똑딱이 단추고 이거는 지퍼. 지퍼로 주머니가 있습니다. 약간 다른, 다른 라인. 넷플릭스 기묘한 이야기랑 콜라보를 해서 요거 그냥 투엑스인데요. 투엑스 한번 입어볼게요. 여기 위에 입을 거니까. 요런 식으로 레이어드를 해서 입으면 어, 너무 너무 좋은데?
안에 주황색이 있었네.
어, 미쳤네? 너 몰랐는데? 아, 너무 이쁜데? 네. 어, 이거는 아까 제가 입은 거랑은 다른 후드. 요게 아까 제가 입은 거고요. 입은 거고, 요거는 후드. 얘네들도 원단이 다 이제 recycle 되는 거고, 그런 좋은 원단을 쓴다고 하니까 종류만 많은 게 아니라 이렇게 원단까지 신경을 써서 예쁘게 잘 뽑아내는 것 자체가 조금 되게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 진짜 좋아. 에이치앤엠 신사동 가로수길 매장에서 촬영을 해봤는데요. 어, 한 바퀴 쭉 돌면서 라운드를 해봤는데 알뜰하게 있을 거 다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돌아보면서 그냥 마음에 드는 거 하나씩 입어봤는데도 이런 착이 나옵니다. 어. 그리고 큰 사이즈들이 진짜 빨리 빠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 보시면 바로 에이치앤엠 온라인이나 아니면 근처 에이치앤엠 달려가서 큰 사이즈부터 마음에 드는 것도 한번 보시고, 그리고 아, 실망하지 마십시오. 이 주에 한 번씩 돌아옵니다. <laughs> 이상 기방시의 김기방이었고요. 에이치앤엠 가로수길점에서 함께했습니다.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상 기방시의 김기방이었고요. 다음에 또 만나 뵙길 희망합니다. 발로발로방!